어 이번 앨범의 PM을 맡았던 지민입니다. 어 사실 어, 이번에 슈가 형이 제안을 해주어 주셔가지고 제가 이번에 PM을 맡게 됐는데 제가 별다른 큰 역할을 한건 아니고 어, 멤버들의 의견을 취합해서 어, 정리해가지고 회사에 보내고 회사 의견을 또 멤버들에게 전달하고 이런 간단한 역할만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 앨범을 PM으로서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어, 저희가 이번 어, 앨범을 작업을 시작할 때 이야기 주제를 이야기하는 어, 중에 라이브 고온이라는 키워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RM 형이 어, 저희에게 어, 무슨 일이 있어도 삶은 계속된다는 의미를 담아서. 어, 변화, 변화된 일상에 우리가 삶을 유지하는 방법을 좀 알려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데 어, 멤버들 모두 너무 좋은 것 같고 어, 공감을 하게 돼서 라이프 고전이라는 주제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범위를 점점 넓혀가서 이번 앨범을 만들게 되었는데 어, 이번 앨범의 제목은 B인데요. B라는 단어의 뜻 자체가 어, 굉장히 열린 의미를 주는 단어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서 어, 많은 이야기를 담고 싶었던 이번 앨범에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어, 이번 앨범의 앨범명을 B라고 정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트랙의 제목은 내방을 여행하는 법인데요. 어, 굉장히 어, 트랙 리스트가 공개되었을 때 굉장히 독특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어, 내방을 여행하는 법이라는 곡은 어, 저와 제우 형과 슈가 형과 비씨의 어, 유니 곡입니다. 어, 굉장히 어, 조합도 독특할 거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어, 내방을 여행하는 법이라는 곡은 어, 지금 이렇게 자유롭게 돌아다니지 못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앞으로 이 여행에 대한 개념 자체가 좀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궁금증에서 시작하게 되었는데 사실 이 곡은 어, 생각했던 것처럼 그렇게 우울한 곡은 아니고 그. 뭔가 내집내 내 방을 여행하는 기분을 담은 굉장히 즐거운 곡이니까 여러분들이 듣고 많이 즐겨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라이브 오전의 첫 무대는 어, 한국 시간으로 11월 23일 오전에 어, 하는 2020 AMA에서 어, 보실 수 있으시고요. 어, 첫 무대뿐만 아니라 저희가 두 개의 부문에 후보로 오르게 되어서 너무 너무 영광인데 어, 기자님들과 많이 많은 팬분들께서 어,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 이번 앨범 자체가 어, 어, 아무래도 좀 예고 없이 어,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힘들게 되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은 계속된다라는 이야기를 던지고 싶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의 목표가 있다고 하면은. 어 이번 앨범을 내고 비란 앨범을 내고 많은 분들한테 위로가 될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뚜렷한 목표보다는 지금은 이 앨범을 내고 많은 분들에게 위로가 될수 있다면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어 저희 이렇게 준비한 거 지켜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앨범은 저희에게도 굉장히 이 작업하며 작업하고 준비하면서 위로가 많이 됐었던 곡인 것 같아요. 고기자 앨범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많은 분들께서도 그리고 기자님들께서도 이번 앨범을 듣고 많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 어, 앞으로도 어, 저희가 성장하는 모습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제이의 BTS라는 말이 사실 굉장히 기분 좋게 들리는데요. 저희를 어쨌든 정말 괜찮게 봐 주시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너무 너무 기분은 좋고 좋고 그리고 사실 저희가 아직 뭔가 저희의 후배 혹은 어, 어 뭔가 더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저희도 매년 매 앨범 낼 때마다 이제 시작이고 다음에는 어떤 앨범, 어떤 이야기, 또 어떤 모습, 또 어떤 이렇게 비주얼로 나와야 되는지 이런 고민을 하면서 더 성장할 수 있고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더 잘하는 모습을 앞으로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탈감은 많이 못 느껴봤었던 것 같아요. 저는 어 사실 원래 어, 너무 너무 행복하고 영광스럽고 감사하지만 어, 그냥 원래 목표와 꿈 자체가 무대였다 보니까 그러니까 목표 자체가 뭔가 상과 뭔가 뭔가 순위 같은 게 아니었다 보니까 올랐을 때 그리고 되지 않았을 때에 느끼는 호탈감이 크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오히려 있는 그대로 더 감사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어 뭔가 원래 잘하고 싶어 하던 그대로의 마음을 더 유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